네, 안녕하십니까. 파리채입니다. 네, 오늘은 아주 짧게 뭐 어떤 걸 설명할 건데요. 빠밤. 자, 핸드폰인데요. 요즘에 진짜 별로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좋은 게 나왔어요. 뭐냐면 핸드폰이에요. 이거 제가 썼어요. 아, 뻥이죠. 제가 이거 어떻게 글씨를 잘 쓸까요? 네, 이 핸드폰을 한번 알아맞혀 보십시오. 지금 저 식스라고 좀 비슷하게 생각했는데요. 식스가 아니라 이거는 세븐입니다. 네, 세븐인데요. 이건 엣지가 아니라 그냥 세븐이고요. 기, 삼십이하고 육십사 기가가 있는데요. 육십사 기가이고요. 그리고 핸드폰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네. 아, 아무가 빡세네 정말. 하지만 난 볼 수 있죠. 네, 그러면 세븐이 좀 더 돋보일 수 있게 이 스탠드를 세븐한테 갖다 대겠습니다. 세븐한테서 빛이 나요, 여러분. 자, 일단 세븐에 이 필름이 붙여져 있는 건요. 방탄 필름은 아닌데 되게 두껍습니다. 그래서 재질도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사, 어제 샀는데 앱스에도 그렇게 별 많은 게 없어요. 제가 그리고 오늘 한 찍은 목적은 이 카메라, 카메라 이게 완전 지겨요, 이게. 하, 이것 봐. 이것 좀 보세요. 카메라가 너무 좋아요. 어, 잠깐. 카메라가 정말 좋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찍어볼까요, 한번? 오, 거울 같은데, 이거? 좋아, 찍어볼 거야. 저, 저, 조심. 아, 아니, 그냥, 어, 제 걸 어떤 거 찍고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어떤 걸 찍는 게 좋을까? 어, 뭐지? 왜 찍혀, 갑자기, 이게. 음. 아, 몰라, 아무거나 찍을래. 자, 좋아요. 자, 잠깐만요. 네, 됐습니다. 네. 와, 이거 사진도 찍으면 자동으로 이런 게 나오네요. 어떤 모드를 설정하는 건데. 자, 일단 이런 거 중요하지 않고. 아니, 무슨 이렇게 어제 샀는데 사진이 이렇게 많지? 내 옛날 사진들은 이게 몇 년 전이야. 이게 몇 년 전이야, 도대체. 어제 샀는데 무슨 사진이 이렇게 많지? 와, 아, 이거 기억나, 이거.
에버랜드. 생신, 잔치. 이게 언젠지 모르겠어. 어쨌든, 음, 아, 맞다. 내가 안 보여줬지? 음, 네, 사진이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. 너무 잘 나오지 않습니까? 제가 그래서 요즘에 이거에 꽂혀 있습니다. 이 에스 세븐에, 이 에스 세븐의 케이스를 가지고 와보겠습니다. 뿅! 대위 안성민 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. 케이스 가지러. 네, 좋아요. 자, 그럼 한번 장난을 해봤고요. 아, 너무 슬퍼요. 태국이 끝났어. 이게 세븐 케이스인데요. 어제 사서 젤리 케이스고요. 이 케이스를 이렇게 딱 끼면 와우 와우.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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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지워. 그리고 이거의 속도도 엄청 빠르죠. 속도가 아주 빨라요. 속도가. 자, 그럼 제가 어떤 앱을 한 개 삭제시키고 다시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깐, 이게 아니고. 잠시만요. 어, 뭐야 이게. 어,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. 와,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몰라. 안 해. 네, 그럼 세븐은 정말 좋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지금 세븐까지 에스 세븐에 갖고 싶어요. 누구 거냐고요? 제 거예요. 제 거예요. 이제 제 거예요. 가 아니라 엄마 거예요. 저희 엄마. 네, 그럼 이 간지남의 에스 세븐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전 지금까지 이 에스 세븐의 광고를 한 겁니다. 여러분 많이 봐주셔서 이 에스 세븐을 이번에 병신년 유명하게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. 이 에스 세븐 정말 좋습니다. 네, 그럼요. 그만 파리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